네, 안녕하세요. 이제 주말 지나고 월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내용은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관세 전쟁입니다. 이번 주는 관세 전쟁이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보면 마무리되는 시점입니다. 8월 1일 날이 마지막 유예 기간으로 미국이 이제 발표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드릴 주제는요. 미국이 어떻게 지금 전 세계 국가랑 협상 중에 있는지, 그리고 이미 협상이 타결된 국가들은 또 어떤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협상을 마무리했는지에 대해서 좀 짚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7월 28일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우선 미국이 상호관세, 그러니까 트럼프가 상호관세를 4월에 처음 시작을 했죠. 전 모든 구역, 전 세계 국가 상대로 기본관세 10%를 부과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90을 유예한 상태에서 마지노선을 8월 1일로 이제 정해놓은 상태인데요. 그 8월 1일 날이 얼마 남지 않았죠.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모든 국가한테 이제 예외 없이 8월 1일부터는 보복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굉장히 많은 국가들과 지금 양자 협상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미국이 정말 원하는 것은 미국 개방입니다. 미국 개방 증대를 하고, 그 다음에 투자를 더 확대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미국의 수출 품목을 더 구매를 확보하고 싶은, 구매를 더 약속하고 싶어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요. 지금 이미 타결한, 첫 번째로 이미 타결한 국가들, 대표적으로 영국, 베트남, 그 다음에 일본, 그리고 EU, 그리고 이제 인도네시아가 있습니다. 뭐 영국이랑 베트남은 사전에도 말씀드린 적은 있는데요. 영국 같은 경우에는 뭐 자동차 관세 같은 경우에 지금 10%로 인하를 한 상태고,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어떤 조건을 내걸었냐 보면은 미국의 수출품을 굉장히 베트남이 무관세로 수입을 하겠다라고 허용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미국 입장에서는 파격적이죠. 여기서 또 하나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가 미국 수출품에 대해서도 대부분 0% 관세를 부여하겠다. 그러니까 미국산 수출품을 인도네시아가 수입해올 때 관세를 매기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미국 입장에서는 파격적이죠. 그리고 미국 항공기를 또 굉장히 보잉기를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해줬고, 그리고 또 이 자원, 광물 자원을 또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핵심 광물 자원을 인도네시아에서 수출 제한을 해제시켰습니다. 그 약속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미국에서 굉장히 요즘 요구 많이 하고 있는 게 농산물입니다. 농산물 수입도 굉장히 많이 확대하겠다. 그렇게 인도네시아도 굉장히 파격적으로 제안을 해서 협상 타결을 했는데요. 어제 날짜죠. 어제 날짜로 유럽연합 미국 그 관세 협상에서도 타결을 했습니다. 대략 한 800조 원, 한 6천억 달러 정도 되는 규모를 미국에 추가 투자하겠다 이렇게 약속까지 한 상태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도 우리는 아시아 국가이기 때문에 이미 관세 협상에서 굉장히 파격적 조건으로 타결을 해놓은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남아있는 아시아 국가 중에서는 중국 그리고 대한민국, 물론 북미 국가 중에서는 캐나다랑 멕시코도 있죠. 멕시코랑 캐나다는 이제 펜타닐 이런 마약 관련돼서, 그리고 디지털 서비스세 이런 걸로 굉장히 내세울 수 있는 그런 협상 전략들이 있는데, 이제 중국도 마찬가지죠. 중국도 희토류라는 무기가 있죠. 그래서 앞으로 7월 말에 예정되어 있는 이제 스톡홀름, 스웨덴에서 이제 회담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그런 관세 협상에서 우위를 점하려고 하든지 아니면 그런 적극적으로 협상에 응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래서 오늘 마지막 주제는요, 대한민국이 대체 지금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느냐, 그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미국으로 말씀드리면 미국은 이제 만년 적자 국가입니다. 그래서 그런 적자 국가이기 때문에 그런 적자를 줄이고자 하고 싶어 할 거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을 개방하고 싶어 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서는 개방할 수 있는 그런 대응 전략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대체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될까가 오늘의 마지막 주제입니다. 우선 8월 1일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까지 관세 협상에서 응하지 않으면 최대 35%의 보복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지금 통보를 받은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사면초가인 상태입니다. 사면초가. 더 이상 물러날 데도 없고 다른 많은 국가들이 이미 협상에 많이 타결을 해놓은 상태에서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무기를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선 우리나라가 그런 대응 전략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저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우리나라가 가장 강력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전략 중에 하나가 자동차, 철강 이런 협상 무기입니다. 이게 현대기아, 정부에서 현대기아랑 포스코가 그 주변 우리나라 대기업 수출 기업이 대응팀을 지금 공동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팀을 만들어서 구성을 해서 공동 대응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미국 현지에 또 굉장히 많은 공장을 또 증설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들도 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가 가장 대표적으로 미국의 협상 카드로 가지고 갈 수 있는 첫 번째 전략이고요. 두 번째는 그런 공급망 협력에 대한 제안입니다. 공급망 협력에 대한 제안인데 글로벌 공급망, 우리나라는 그래도 미국과의 그런 동맹 국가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 되게 강화하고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놓여져 있고, 그게 대표적으로 반도체, 배터리, 그리고 그런 우리나라의 이제 에너지 요소에 있어서 협력을 확대시킬 수 있는 굉장히 주요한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안보 카드죠. 우리나라도 말 그대로 한미 동맹 국가입니다. 그래서 그런 핵심 안보 파트너로서 좀 어필을 해볼 수 있는, 그게 우리나라의 마지막 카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또 준비를 해야 되는 거, 이게 이렇게 관세 협상에 대한 카드들이 있는데 혹시라도 뭐 잘못됐거나 뭐 그런 시뮬레이션이 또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산업별 피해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굉장히 고도화해서 준비를 잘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제 관세별 역량에 따라서 수출입에 대한 대체 시나리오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특정 국가의 그 수출 무역 의존도가 되게 높습니다. 중국 그리고 미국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굉장히 무역 다변화를 시킬 필요도 있고요. 그런 전략도 이번 정부에서 굉장히 대체 수출 시장을 확대를 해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또 우리나라의 이제 대응 전략도 필요하죠. 그래서 오늘 이제 영상을 이제 마무리를 좀 지으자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그리고 한국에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부분, 정부 기업에서도 대응 전략이 있고, 그리고 그런 공급망을 협력할 수 있는 부분, 그 안보에 대한 부분. 그래서 미국이 결국은 트럼프 행정부가 그런 관세 압박은요, 단순 무역을 넘어서 국가 전략 차원에서 우리가 대응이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미 아시아 국가 대부분, 중국도 지금 굉장히 우위에 있고요. 일본이 이미 완료를 했고, 그리고 베트남, 인도네시아 이런 국가들 이미 다 협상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가 마무리가 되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그런 방향성도 굉장히 많이 들어갈 거고요. 투자에 대한 각자 투자를 또 하고 계실 텐데, 그런 투자에 대한 포트폴리오도 어떻게 보면은 수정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전략들, 앞으로 미국이 그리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그게 투자랑도 연결될 필요도 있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이번 주 잘 지켜봐 주시고 관세가 어떻게 흘러갈지, 관세 전쟁이 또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과연 우리나라가 관세 협상에서 좋은 조건으로 타결을 할 것인지, 뭐 유예를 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보복 관세를, 최악의 상황에서 보복 관세를 받게 될 것인지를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